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사실 여러분 안녕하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코로나가 생각보다 장기간 지속되지 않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사회적 거리는 멀리 두더라도 책과의 거리는 좁혀서 제가 말씀드리는 인두 같은 한 문장을 여러분 마음속에 많이 간직하시면 우리가 우울증도 극복하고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지식생태학자 유영만의 인두 같은 한 문장, 자, 우리가 이제 세 번째 좀 인두 같은 문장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인두 같은 한 문장의 이야기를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여러분도 많이 좋아하시겠지만 류시화 시인의 좋은지 나쁜지 누가 아는가, 이 책에 제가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자, 경험을 통해 가짜와 진짜를 알아보는 눈을 갖는 일은 어떤 조언보다 값지다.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 자신의 판단력을 갖게 된 사람은 남을 의심하거나 절망하느라 삶을 낭비하지 않는다. 다만 자신의 길을 갈 뿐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그 길에 이르는 과정을 섣부른 충고나 설익은 지혜로 가로막지 말아야 한다. 여기서 중요한 문장이 나옵니다. 경험하지 않고 얻은 해답은 펼쳐지지 않은 날개와 같다. 삶의 문제는 삶으로 풀어야 한다. 자, 제가 긴 문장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지만 마지막 두 문장이 제가 오늘 인두 같은 한 문장으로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문장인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면 경험하지 않고 얻은 해답은 펼쳐지지 않은 날개와 같다. 예, 날개가 있는데 펼쳐지지가 않았어요. 그거는 쓸모없는 날개인 거죠. 언제? 경험하지 않은 건요. 그죠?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인두 같은 한 문장, 류시화 시인의 이 문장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첫 번째 여러분하고 나눠보고 싶은 주제가 Book smart와 street smart라고 생각해요. 자, book smart는 우리말로 번역하면 책상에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전문가가 된 사람, 이런 사람을 책상 똑똑이라고 하죠. 또는 뭐 전문 용어로 재수 없는 <laughs> 천재라고도 합니다. 머리는 좋은데 가슴이 따뜻하지가 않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경험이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데 이거에 대조되는 인재상이 또 하나 있거든요. 예, street smart라고 해서 말 그대로 길거리 현장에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다양한 경험을 쌓아가지고 몸으로 어떤 지혜를 터득한 사람이에요. 앞에 book smart가 책상에서 지식으로 머리에 지식을 쌓은 사람이라고 하지만 머리로, 근데 뒤에 있는 street smart는 경험으로 지혜를 축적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현실 세계에서 누가 더 강력한 호소력을 지니냐면 당연히 book smart보다는 street smart가 경쟁력을 더 갖게 되는 거죠. 자, 이거와 비슷한 예로다요. 여러분 구멍가게 아주머니하고, 죄송하지만 경영학과 교수님하고 구멍가게를 한 달 동안 경영을 시키면 누가 더 경영을 더 잘할까요? 예, 예상컨대 제가 보기에 구멍가게 아주머니가 더 경영을 잘할 것 같아요.
근데 이 경영학과 교수님은 구멍가게를 경영하는 데 있어서 자기가 맡은 분야만 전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인사, 조직, 생산, 구매, 품질, 마케팅 뭐 이런 식으로 경영학과 교수님은 자기가 전공한 분야의 경영만 특수하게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이거에 비해서 구멍가게 아주머니는 경영의 모든 분야를 혼자 다 잘하시잖아요. 뭐 인사, 조직하고 구매, 품질, 마케팅, 홍보, 재무, 회계 이런 모든 분야를 혼자 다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경영학자의 책상 지식보다는 구멍가게 아줌마의 현장 경험의 경영이 훨씬 더 현실적으로 설득력이 있고 실제로 현장에 먹혀 들어가는 그런 살아있는 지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경영학자가 예를 들면 경영자가 되는 유일한 비결은 학을 떼는 것이다. <laughs> 뭐 이런 말을 해보는 적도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자꾸 경영에 학자가 붙고 지리에 학자가 붙고 교육에 교육학 이렇게 현장과 자꾸 멀어지는 이유는 너무 현장과 멀리 떨어져서 책상에서 너무나 학문적으로 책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현장과 거리가 먼 공연불, 허무맹랑한 현실에 도움이 안 되는 이런 지식들을 다량 양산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가장 결정적인 치명적인 약점이 바로 뭐냐면 경험을 하지 않아서 이런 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신영복 교수님도요, 예전에 한번 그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에서 이런 명언을 남긴 적이 있어요. 한번 그냥 책의 내용인데요. 허름한 옷을 입고 이렇게 빈 옷차림도 이렇게 허름하게 옷고 있는 어떤 노동자가 와서 강의를 한 경우가 있거든요. 한 번은 또 가방에다가 엄청난 지식을 갖고 단정하게 차려입은 대학 교수가 강의를 했어요. 두 사람의 강의를 듣고 누가 더 감동적이었을까요? 예, 물론 허름한 옷을 입고 온 노동자의 강의는 전문적인 용어를 쓰고 이렇게 화려한 담론은 없었지만 이렇게 어눌한 말투를 썼는데 사람들한테 더욱 호소력이 있고 강력한 설득력을 가졌던 이유는 자기가 직접 체험해봤던 이야기를 진솔하게 얘기한 거예요. 그거에 비해서 우리 대학 교수님은 단정하게 차려입고 가방에다가 엄청난 지식을 갖고 와가지고 설명을 했지만 현장성과 거의 무관한 또는 현장성과 관련이 있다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의 경험에 어필할 수 없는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의 강의 스타일, 컨텐츠, 그 다음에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의 원천도 결국은 경험을 해봤느냐 안 해봤느냐 이런 차이일 것 같아요. 자, 비슷한 내용으로 학자와 선원이 이제 배를 타고 이렇게 건너가다가 서로 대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자가 선원한테 물어봤어요. 당신 이제까지 공부를 해본 적이 있냐고 그랬더니 선원이 공부를 해본 적이 없다 그랬더니 학자가 선원한테 당신은 인생의 절반을 낭비했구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꾸로 이제 이번에는 선원이 학자한테 물어봤어요. 당신 수영할 줄 아시오? 그랬더니 학자가 수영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선원이 학자한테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당신은 인생의 절반을 낭비했구려.
지금 배가 가라앉고 있어. <laughs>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공부를 하고 배를 잘 끌고 다니고 이런 걸 공부한다고 할지라도 난파 직전에 배를 건져낼 수 있는 실천적 지식이 없으면 우리가 공부하는 것들이 무용지물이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영어로 쓰는 익스피리언스, 경험이라는 건요, 어원을 조사해 보면 위험하다는 뜻을 갖고 있대요. 그래서 모든 경험은 위험하지만 위험한 경험을 우리가 통과하지 않고서는 우리의 삶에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체험적 지혜, 실천적 지혜를 쌓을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돌아가신 정주영 왕 회장님도 이런 수많은 명언을 남겼지만 제가 정말 좋아하는 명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이봐, 해봤어? <laughs> 그래서 해봤느냐 안 해봤느냐를 가지고 사람들의 능력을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보지 않고서는 자꾸 변명하고 핑계대고 구실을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 회장님 정말 추진력, 돌파력 이런 것들이 대단한 이유는 그 몸소 어떤 대학에 가서 엄청난 지식을 머리로 배운 것이 아니라 실제 본인이 경영을 하면서 배운 거잖아요. 그래서 나 소 끌고 북한 갈래. 그러니까 바로 소 끌고 북한을 가시는 이런 엄청난 현실 돌파력이 있는 것도 다 경험에서 터득한 어떤 체험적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다른 사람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사람 입장이 돼가지고 직접 그 사람이 신고 다니는 신발을 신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예를 들면 그 사람이 먹는 음식이 무엇인지를 먹어봐야 왜 그 사람이 그런 음식을 안 먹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잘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응? 음식을 잘 먹는 사람들은 음식을 못 먹는 사람들의 선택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저런 음식을 못 먹지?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다른 사람의 판단, 의사결정들을 재단하고 평가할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그 사람 입장이 돼가지고 모든 걸 다 경험해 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항상 판단하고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지식이라고 할지라도 그런 지식도 때로는 나의 경험에 근거한 잘못된 판단일 수 있고 오류가 될 수도 있고 내 생각도 틀릴 수 있다는 이런 가능성을 항상 열어놔야 된다는 거죠. 자, 이 경험에 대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돌아가신 우리 황현산 그 평론가께서 쓰신 책 중에 밤이 선생이다라는 책에 이런 말이 나와요. 여기 이제 제가 하나하나 읽어드릴 수는 없고 하여튼 결론은 이런 거예요. 그 할머니들이 소금을 입에다 하나 딱 넣어보면 이 소금이 동쪽에서 바다에서 나온 염전 소금인지 아니면 서쪽 염전 소금인지 아니면 이게 초여름에 만드는 소금인지 늦가을 소금인지를 어김없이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입에다 딱 넣었을 때 그 소금이 동쪽인지 서쪽인지 초가을인지 봄, 여름, 겨울 이런 것들을 알아내는 것들은 책상에서 절대로 배울 수 없는 놀라운 체험적, 실천적 지혜거든요. 이거를 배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다양한 소금을 입에다 넣고 그 맛의 미묘한 미각의 차이를 혀로 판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데서 놀라운 지혜들은 다 책상에서 머리로 배우지 않고 직접 나가서 몸으로 경험해 봐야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2학기부터는 연구년이라서요, 자전거 타고 이제 국토 종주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남들이 경험해보지 않은 걸 해봐야 내가 또 다른 사람들한테 소중한 지식을 알 수 있잖아요. 자전거학 개론책을 제가 100권 읽고 자전거를 공부하는 것보다는 직접 자전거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그리고 4대강, 그 다음에 제주도, 그 다음에 또 강원도 고성에서 저 경상북도 울진인가 포항까지 또 동해바다 코스, 이런 걸 직접 몸으로 겪어보면, 아, 이 자전거라고 하는 것이 머리로 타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타는 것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김훈 작가 아시죠? 김훈 작가가 쓴 자전거 여행 1편과 2편이 있는데, 저는 그 책을 읽고, 아, 역시 김훈 작가님은 놀라운 체험적 묘사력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이분이 자전거 여행 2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나는 몸이 입증하는 것들을 논리의 이름으로 부정할 수 있을 만큼 명석하지 못하다. 그러니까 몸이 입증을 했는데 그거를 머리로 재단하고 평가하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부정할 만큼 명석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놀라운 지혜들은 몸으로 경험하는 것들이라는 것을 이 김훈 작가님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이제 경험의 소중한 이야기들을 인두 같은 한 문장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 경험이 우리한테 정말 스승이 되는, 도움이 되는 그런 배움의 원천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이 경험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시키지 않으면 이 경험이 여러분의 상상력과 놀라운 지혜를 가로막는 장본인이 될 수 있다는 것들을 여러분 이제 몇 가지 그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것을 참고로 해서 정리하면서 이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사르트르 아시죠? 사르트르가 구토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제가 한번 이건 읽어드릴게요. 40대가 되면 그들은 작은 집착이나 몇몇 개의 속담을 경험이라는 이름으로 부른다. 그들은 자동 판매기가 되기 시작한다. 왼쪽 주입기에 이수를 넣으면 은종에 쌓인 일화가 나오고, 오른쪽 주입기에 이수를 넣으면 물렁물렁한 캐러멜처럼 이에 달라붙는 듯한 귀중한 충고가 나온다. 그러니까 이제 경험을 업데이트 시키지 않고 누군가가 뭘 물어보면 입력은 고장 나 있고 출력만 살아있는 이런 꼰대로 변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충고와 조언도 내가 과연 이 현실 세계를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내가 옛날에 경험했던 것에 비추어본 충고나 조언이 여전히 먹혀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따져보라는 거예요. 그런 거를 따져보지 않고 옛날 경험을 그냥 현실 세계에 적용하면 이게 이제 우리를 꼰대로 전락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원흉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놀드 토인비도 우리 현자, 현명한 사람은 역사에서 배우고, 그 다음에 우자, 어리석은 사람은 경험에서 배운다. 그러니까 경험에서만 배워가지고는 어리석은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경험이 무엇을 우리한테 던져주는지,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역사적 교훈은 무엇인지, 시사점이 무엇인지를 반추해보고 성찰해볼 때 우리는 우자에서 현자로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자성어 중에 수주대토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뭔 이야기냐면, 농부가 농사를 짓는데 토끼가 전속력으로 달려와서 나무 밑둥이에 부딪혀 죽어요. 그러면 이제 농부가 농사를 집어치우고 토끼가 다시 올 걸 전제로 나무 밑둥이를 계속 쳐다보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수주대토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의 성공 체험을 버리지 않고 상황이 판이하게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상황에 반복해서 적용하려고 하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수주대토라고 하는 거죠. 이것도 결국은 과거의 경험을 업데이트 시키지 않고 지금의 상황에 반복해서 적용하면 바로 이런 인간이 갖고 있는 최악의 어리석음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시작은 제가 이 류시화 시인의 인두같은 한 문장, 경험하지 않고 얻은 해답은 펼쳐지지 않은 날개와 같다. 이런 인두같은 한 문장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경험의 소중함과 또 경험의 치명적인 약점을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토대로 같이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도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그 경험을 업데이트 시키지 않으면 여러분도 경험에 발목 잡혀서 새로운 상상력을 하는데 엄청난 장애물에 직면할 수 있다. 여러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